롤토체스는 역시 포로몽.
이번 차원문은 뒤집게 이런저런 덱들을 해보고 있는데 이제 화염 칼리스타만 해보면 십이 시즌 상징 정리는 끝납니다. 마녀, 서리, 요정, 화염, 차원문, 그리고 전사, 보호술사 이렇게가 상징 먹었을 때 덱 파워가 잘 나오는 조합을 짤 수 있어요. 저는 오픈포트 사코 캐리를 주로 하기 때문에 저코 reroll deck은 잘 안하지만 벌꿀술사 상징 먹고 베이가 reroll deck, 섬뜩한 힘 상징 먹고 신드라 reroll deck도 좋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. 마침 곡공도 나왔습니다. 화염 상징 만들어주면 깔끔하겠네요. 화염 칼리스타 덱은 다른 덱보다 좀 비쌉니다. 사코 챔피언을 네 개를 써야 돼서 깔끔하게 오픈포트각 나오는 거 아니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아, 먹을 만한 게 없다. 판도라 먹고 템이나 깔끔하게 챙깁시다. 요즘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픈포트에는 삼 원 법칙이 있습니다. 삼 원을 깔끔하게 챙겨야 오픈포트가 잘 굴러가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. 일단 화염 칼리스타 덱에서 중요한 건 칼리스타 바루스입니다. 칼리스타 삼신기는 화염 상징, 구인수, 라위. 구인수는 필수고 라위는 무대로 바꿔줘도 돼요. 그 다음 바루스. 바루스 삼신기는 쇼진, 무대, 레드입니다. 바루스에 구인수를 넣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아무리 봐도 구인수는 별로입니다. 바루스 궁모션이 너무 길어서 딜로스도 심하고 구인수 스택도 늦게 쌓여서 차라리 초반 공속을 올려주는 레드가 더 좋아 보여요. 그 다음 방템은 나서스나 타릭 먼저 나오는 친구한테 넘겨주시면 됩니다. 이제 계속 연패할 거니까 증강까지는 넘어가겠습니다. 딱히 먹을 만한 게 없네요. 삼위일체 먹으면서 나서스 템 챙겨주고 방템은 타릭한테 넣어주면 되겠네요. 이제 사 스테이지까지는 쭉 넘길게요. 이제 다음 라운드에 reroll 할 건데 십이 시즌 사 스테이지 reroll 할 때 꼭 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. reroll 하다가 좀 저렴한 주술이 있으면 그냥 사주세요. 이 주술이 새로 고침 두 번 할 때마다 나오는데 삼 점 칸 하나를 차지하는 게 생각보다 큽니다. 근데 주술을 구매하면 그 라운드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한 일 원, 이 원 한다 싶으면 그냥 사주세요. 자, 이제 reroll 타이밍. 일단 여기까지만 돌리고 다음 라운드 때 한 번 더 돌려보죠. 오케이, 아칼리 나왔네요. 이제 덱 조합은 맞춰졌습니다. 덱 파워를 좀 보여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상대는 달콤술사 칼리스타. 상대 조합이 좀 이상해서 이길 것 같긴 합니다. 공속이 정말 시원시원해요. 화염은 추가 공속이랑 오화염부터는 처형이 있기 때문에 정말 강합니다. 이번 상대는 요정 칼리스타. 근데 분노 조절 증강 때문에 탱커 라인이 약해서 이길 것 같네요. 지켜보죠.
역시 탱템이 없는 분노조절 덱은 좀 별로긴 합니다. 탱커 라인이 버티질 못해요. 이번 상대는 칠 섬뜩한 힘. 섬뜩한 힘은 학교 마스코트 증강이 없으면 후반 힘이 쭉쭉 빠집니다. 와, 바루스 딜이 진짜 미치긴 했습니다. 이 정도 딜이면 구인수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번 상대는 요정 칼리스타. 상대가 칼리스타 이성이긴 한데 결국 탱커 라인이 없어서 구인수 스택 쌓이기 전에 끝납니다. 오, 질 뻔했는데 화염 처형 때문에 이겼네요. 이번에 칼리스타가 세 명이라 이성작이 잘 안됩니다. 칼리스타가 드디어 붙었네요. 이제 완벽한 덱 파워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번 상대는 칠 섬뜩한 힘. 말씀드렸듯이 섬뜩한 힘은 초반은 좋지만 후반 포텐이 좋진 않아요. 신드라가 삼성이었으면 해볼만 했겠는데 아쉽겠네요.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덱 파워 차이가 넘사벽이에요. 일단 이 친구는 저를 절대 못 이깁니다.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. 일단 이렇게 화염 칼리스타 덱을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바루스 딜이 말이 안 되고 후반으로 갈수록 칼리스타가 더 강해지기 때문에 거의 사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지금 이 화염 value가 굉장히 좋습니다. 바루스, 나서스 성능이 말이 안 돼서 아마 본섭에 패치된다면 설이랑 같이 일 티어 덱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